새로운 시작은 늘 우리를 설레이게 합니다. 그리고 동시에 내가 잘 할 수 있을까 이러한 두려움을 가지게 합니다. 우리의 서머나교회도 지금 부흥회와 또 취임 예배와 커피숍에서 우리가 찬양 전도를 할 또 전도가 잡혀 있고 또 새로운 찬양팀의 시작을 우리가 앞두고 있습니다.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 기대와 걱정 중에 어느 마음들이 더 크십니까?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처음 이 강단에 서던 그 날이 생각났습니다. 아무런 연고도 없고 여기에 뭐 제가 엔터프라이즈에 대해서 뭐 알지도 못했던 저에게 고 신집사님의 진실한 그 말 한마디, 목사님, 오늘 이 예배 가운데 속에서 성령님께서 제가 저 하늘나라 가기 전까지 목사님의 기도를 받아야 된다는 그런 음성을 들었습니다. 목사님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고, 예, 목사님 한번 생각해 주세요. 이 서툰 말 한마디에 그 정말 아픈 가운데 속에서 진심을 저에게 보여주었을 때 생각지도 못하게 제 가슴이 움직이더라고요. 뭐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여러 생각들이 있었지만 제 마음을 움직이는 하나님의 그 음성이 있었습니다. 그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제가 이 엔터프라이즈에 딱 와서 첫 예배를 드리고 나서 아, 쉽지 않겠다. 어? 어, 쉽지 않겠다. 이 엔터프라이즈 와서 여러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, 정말 내가 이런 곳에서 과연 잘 감당할 수 있을까? 이러한 인간적인 두려움이 제 마음 가운데 속에 있었습니다. 왜 이토록 우리는 새로운 시작 앞에서 두려워할까요? 어쩌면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에 실력이 좋아야 해, 완벽해야 해, 이러한 세상의 기준이 너무나도 견고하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은 아닐까 생각되어집니다. 바로 그 세상의 기준 앞에서 두려워하는 우리들에게 주님은 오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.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.